그런 보스에서 자기 실력이 뽀록이 더 잘 나요.
Four, three, two, one.
아, 나 뭐하냐? 딜사이클 완전 잘못 돌렸다. 나 내 딜은 망했고. 니레르니까 쓸 준비하세요. 잘 나가시고.
Three, two, one.
자, 레이저 피할 준비. 타케루니까 써주시고. 죄송한데 전 일로 갈게요. 자, 음산한 창조 올 거니까 센터로, 센터로, 쫄딜하면서 센터로. 셰프 켜줄게요. 자기 거 잘 봐요. 자기 거 봐요. 눈 잘 떠요. 냄새 옆에 있는 거랑 보시고. 계속 밟고 있어요. 삼, 이, 일, 빵. 됐어요. 나와요. 냄새 앞만 봐도 쉽잖아요. 잘 좀 해줘요. 냄새들 계속 하시고 레이저는 안 보게 열심히 딜해봐요. 안 보겠다.
Three, two, one.
무조건 안 봐요. 냄드 컷, 냄드 컷 쫄딜해요. 루달스님 안 쓰셨네? 일단 잘 나가면 돼요. 빡센 거 없으니까. 쫄딜만 해요. 냄드딜 넣지 마요. 딜 넣지 마요. 냄드딜. 양조 빼고는 아예 도트도 바르지 마요. 쫄 다 마무리하고 가요. 안전하게 갈게요. 사고 너무 나니까. 페이지 아마 넘어갈 것 같은데 딜 계속 하고 있다가 해골 쪽으로 가요. 방향 잘 봐요. 스웨프 켜줄게. 일단 자기 자 쿨이다. 스웨프가 쿨이다. 양조가 저 어글도 드시고. 자, 일 번에 초우량님, 이 번에 랄시님, 삼 번에 삐삐님, 사 번에 전사성현님, 오 번에 루달스님, 육 번에 탱글 준영님. 아직 기다려요. 삼, 이, 일 들어가요. 타이밍 맞춰 돌리세요. 양조 강화주 끝나고 바로 타케루님이 묶업 주세요. 암사 힐. 아, 묶업 일로 들어왔네. 그 양조한테 고억 주세요. 고억 끝나고 방벽 깔아요. 전사 힐 좀. 오 번 돌리는 전사 힐 안 들어가고 있어요. 전사, 전사 좀 살려줘요. 그 육 번 잠깐만 대기. 그 앞에서 대기해요. 기다려요. 시간 좀 많이 남았어요. 십일 초 남았고 삼 초 남으면 넣을게요. 지금 넣어요. 넣어도 되겠다. 마무리 됐어요. 잘했어요. 전 기사가 잘 지어주는 것 같아요. 시간 보고서 안 죽게 잘해요. 나머지는 제가 최대한 지어볼게요. 본진 오는 거.
자, 똑같습니다. 길 딸려가지고 아마 레이저 좀 몇 번 본다는 것만 생각하고 바질 잘 깔았고 미를로 잘 나가줘요.
Three, two, one.
아, 묶업 놔줄 필요 없는데 감사합니다. 자, 레이저 볼 준비해요. 타케루님 세포 오른쪽으로 조금만 갈게요. 내가 지워놓자. 자, 가운데로 오시고 쫄딜하면서 가운데로 룸 밟을 준비해요. 또 켜줄 테니까 가세요. 자기 거 봐요. 이거 걸린 사람 봐요. 자기로. 아직 이, 일, 빵 됐어요. 아이, 잠깐만, 태풍 무섭다. 냄들 열심히 하시고 레이저 세 번 볼 수도 있습니다. 이제부터 냄들딜에 집중하시고, 이따가 레이저랑 그 겹칠 때 좀 위험하면은 그 우수가고 요스케님 재집결 준비해요. 냄들 열심히 해요.
Three, two, one.
레이저 저거 두 번 볼 것 같아요. 그 루달스님 거 잘 썼고, 지금 우수하고 제집 일단 써놔요.
Three, two, one.
매우 안 좋아요 위치. 어, 잠깐만. 한 번 더 피해야 돼요. 위치 이번이 좋아요.
Three, two, one.
구슬 맞지 마세요. 냄드딜, 램드딜. 됐어요. 이제 쫄딜해요. 쫄딜해요. 이제 쫄딜. 사십이 퍼센트 넘어갔으면 쫄딜 해도 돼요. 냄드 알아서 빠질 거니까. 어, 잠깐만, 어그로 못 먹겠는데 이거? 도발해서 최대한 먹어볼게요. 자, 도발해서 잠깐만 얘 디버프 좀 빼놓을게요. 아, 삼중 생겨있네. 자, 사이피 한 번만 잘합시다. 또 안 맞게 조심해요. 일 번에 라떼님, 이 번에 보거스님, 삼 번에 요스케님, 사 번에 루달스님, 오 번에 메타몽님, 육 번에 퇴물대항님. 아직 기다려요. 근처에만 가있어요. 절망 피하고. 삼, 이, 일 돌려요. 하큐님 묶어 양조 바로. 초호량님이 바로 이을 준비해요. 고혹방벽도 상황 봐서 바로 넣으세요. 그 메타몽님 중간에 그 끊어가지고 근처에 갔다가 거기서 대기 좀 하세요. 육 번은 그냥 바로 넣고. 그 메타몽 대기 대기. 삼 초만 뒤에 넣을게요. 아, 넣자 넣자. 잡았다. 넣어요 그냥. 다 넣어요 다. 도착하면 블러드. 아, 제가 선택한다니까. 일단 해요. 이러면 냄드가 좀 안 나올 거예요. 자, 일단 최대한 지워볼게.
Three, two, one.
자, 폭탄 잘 나가시고, 그, 자, 체크 없나? 자, 레이저 봐요. 오른쪽 살짝. 딱 붙어야 돼, 이거. 뒤로 오시면 돼요, 이제. 원거리 쫄디. 자, 이제 일, 이, 삼, 사 그거 할 거예요. 돌리는 거 잘 하세요. 원거리는 저거 쫄딜 하시고. 자, 굴레 나옵니다. 잘 봐요. 그 이 번이 일, 오 번. 그 삼 번 라인이 그 이 번, 칠 번. 아, 이 번, 육 번. 이거 오 번 라인이 그거예요. 세 번째 거예요. 자, 판단해요. 판단해서 돌려요. 그 양조는 그 팔 번 백업 갈 수 있으면 해줘요. 그 가는 길 막지 마요. 가는 길 막지 마. 신기 전부. 자, 탱글님 죽었는데? 폭탄 한번 나가야 돼, 이거. 도발해주세요. 전사성님 재직결. 자, 도발 안 되나? 잘 돌렸죠? 이거 쫄딜 한번 더 해야 돼요. 쫄딜 하세요. 돌리는 건 더 안 해도 되니까 쫄딜 한 번 더 하세요.
Three, two, one.
저쪽에 붙여줄 수 있으면 붙여주시고. 오스케요. 자, 재직결도 켜요.
Three, two, one.
요스케님 거. 광치면서 냄들면 끝나요. 한 번 더 피해야 돼. 개인 생존기 다 써요. 타이밍은. 두 번밖에 안 보나? 이제 냄드만 밀어요. 다른 거 안 밀어도 됨. 돌리는 건 더 이상 없어요. 냄드만 밀어요. 니르르님 여기다가 스피릿 준비해요. 이번 터질 때. 터지고 바로 평호 써요. 그리고 박치기만 안 하면 돼요. 마무리하죠. 박치기만 안 하게 조심. 이건 걸어줄 수 있으면 좋겠는데. 아우, 육 번 왜요? 죽어가지고 대타한 건가? 아, 나이스. 잘했어요. 믿을만한 탱커가 이럴 때 든든하다. 그 덕에 머리 드셨네.